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티비 박은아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령군 덕곡면에 위치한 전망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면적 백이십이 평의 지목은 됩니다. 건물 면적은 서른 평으로 일반 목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팔일이며 난방은 하이브리드 화목 보일러 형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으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특징으로는 고령 아이씨에서 이십 분, 덕곡면 사무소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하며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여 멋진 경치를 자랑합니다. 주차는 주택 옆에 하시면 되고 작은 면적이지만 효율적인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줌인부동산티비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면적 백이십이 평에 건물 면적은 서른 평으로 일반 목구조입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고령군 덕곡면에 위치한 전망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령 아이씨에서 이십 분, 덕곡면 사무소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고령, 덕곡, 청정지역에 물 좋고 공기 좋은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여 멋진 경치를 가진 주택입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올라가는 길이 경사가 있지만 차량 통행에는 전혀 무리가 없으며 대형차들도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도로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는 주택 옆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대지 면적 백이십이 평으로 비록 땅은 넓진 않지만 효율적인 공간 배치로 잘 어우러지게 지어져 있습니다. 데크도 넓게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데크에서 차 한잔 하시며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일품입니다. 서른 평의 목조주택의 외관은 아늑한 느낌이 나는 캐나다풍으로 Spanish 기와가 올라가 있어 이국적인 느낌이 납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및 주방, 방 두 개, 욕실 두 개, 이 층 옥탑방으로 되어 있으며 난방은 하이브리드 화목 보일러 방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실은 층고가 높게 설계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고 거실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멋집니다. 경치 좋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령군 덕곡면에 위치한 경치 좋은 전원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티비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